오월 팔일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음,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하나님의 말씀과 거짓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계속해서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과 삶이 말씀에 근거한 인생이 될 때 강하고 말씀에 근거한 인생이 될 때 끊임없이 전진하며 응답받는 신앙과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말씀이라는 말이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에게 말씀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시면서 이 말씀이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가 몇 번이나 나오냐면 여덟 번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조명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소망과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 말씀 가운데 거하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그 말씀이 응답이고 말씀이 능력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 그리고 생각과 말의 근거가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시느냐 하는 거예요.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 절부터 이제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차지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잡혀갔고 잡혀갈 거고 그곳에서 칠십 년의 세월을 지나야 되지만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고 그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그들의 다시 옛 땅을, 언약의 땅을 회복시켜 줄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 안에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힘을 얻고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 이들이 잡혀가지만 다시 돌아올 거라는 그 소망이 그들의 하루를 살게 하고 오늘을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영과 육과 삶의 회복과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려움의 환난의 때가 임할 거라고 말씀하세요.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두려움의 환난의 때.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두려움의 환난의 때란 그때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대인지 모릅니다. 사람은 조금만 힘들어도 정말 어렵고 힘들어요. 그런데 그 두려움과 환난의 때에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면 칠 절에 보면 구하여 냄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큰 문제라 할지라도 구하여 낸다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사소한 거라 할지라도 내 안에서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치명적인 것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우리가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구하여 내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사소한 것도 다 두려운 거예요. 사소한 것도. 잘 돼도 두렵고 안 돼도 두렵고 건강해도 두렵고 아파도 두렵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의 삶을 구원해 내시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그들을 섬기는 종의 삶을 살지 않게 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리고 누구를 섬겨요? 하나님을 섬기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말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이 이방의 멍에, 이방의 종, 세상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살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삶은 세상을 섬기지 않아요. 세상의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지배하며 인도하며 영향력을 끼치며 살리는 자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마다 이런 영적인 영향력과 능력이 나타나서 종이 아닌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세상을 살리며 치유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정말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십 절부터 보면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다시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리게 할, 누리게 되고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태평과 평안과 즐거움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누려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의 즐거움이에요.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이에요. 온전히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세상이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방을 철저히 멸망시키시는데 십일 절에 보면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너만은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반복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택했고 회복해갖고 돌아오고 평강을 주고 은혜를 주고 너만은 붙들어 주겠다고. 여러분, 우리가 계속 왜 하나님 이 말씀을 반복하실까요? 이 말씀의 근거에 살라고, 이 말씀 붙들고 흔들리지 말라고, 이 말씀 통해서 응답받고 힘을 얻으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부르심을 향하여 달려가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어쩌면 예레미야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딱 하나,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그러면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은혜 가운데, 응답 가운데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며 응답과 축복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회복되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응답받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놀라운 응답과 능력으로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